난 어렸을 때부터 겁이 많아서 집에 인기척이 나는 것 같으면 혼잣말로 "누구야? 거기 숨어서 뭐하냐?" 이런 식의 대화를 내뱉는 버릇이 있었어. 한 번쯤은 다들 이런 경험이 있을 거야. 집에 혼자 들어오고 나서 뭔가 인기척이 나면 거기 있는 거다 안다고 나오라고 말하는 그런 거. 난, 이런 버릇이 좀 많이 심했었어. 당시 살았던 곳은 안산의 와동이었고 빌라가 뭉쳐있던 곳인데 뒤에 조그마한 산이 있어서 밤만 되면 벌레소리 때문에 상당히 음산하고 무서웠어. 게다가 조선족들도 많이 살아서 흉흉한 소문도 많이 돌았기 때문에 최대한 밤늦게 안 돌아다니고 조용히 살았지. 그때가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느라 매일 새벽에 들어오실 때였어. 난 항상 야자하다가 집에 오면 10시에서 11시쯤이라 혼자 집에 들어가기 무섭긴 해도 졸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집에 들어갔지. 여하튼 사건이 터진 날은 수능이 막 끝나고 해탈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을 때였는데 친구 집에서 단체로 술을 먹고 12시가 좀 넘어서야 집으로 갔던 것 같아. 12시쯤이면 어머니가 퇴근하고 오셔서 주무시고 계시는 그런 시간이었지. 그날 술이 막 취하진 않았는데 막상 빌라 복도도 어둡고 하니까 무서움을 떨치고 싶은 마음에 약간 장난을 치고 싶더라고. 그래서 우리집 키 구멍에 열쇠를 꽂으면서. 야 거기 있는 거다 알아. 나와. 이러면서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는데 갑자기 문 너머로 뭔가 우당탕 쓰러지는 소리가 나고 난리가 난 거야. 나도 순간 엄청 놀라서 문은 못 열겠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어, 엄마야? 이러면서 소리쳤는데 집 안에서는 아무 대답이 없더라고. 뭐지? 강도가 든 건가? 아니면 엄마가 소파에서 자다가 떨어진 건가? 아니면 혹시 엄마가 다른 남자랑 바람을 피고 있나? 등등. 별 이상한 생각이 다 들더라고. 그러다가 아무 소리가 안 나길래 괜히 나도 취기가 올라오니까 용기가 생겨서 너 지금이라도 나와서 나한테 빌면 경찰에 신고는 안 한다. 당장 나와라. 이러면서 헛소리 짓거렸는데, 진짜 문 앞으로 뭔가 성큼성큼 걸어오는 발소리가 들리는 거야. 순간 엄청 빠른 속도로 계단 아래로 욕하면서 뛰어 내려가다가, 반쯤 내려가서 가만히 우리 집 문을 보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우리 집 문을 확 열어 제끼더니, 웬 검정 마스크를 쓴 놈이 내 쪽으로 미친 듯이 뛰어오더라고. 우리 집이 3층이라 비명을 지르면서 뛰어 내려갔는데, 내 비명 소리를 아랫집 아저씨가 들었는지, 문을 열고 나와서, 뭐야, 왜 그래? 하니까, 쫓아오던 놈이 다시 빠르게 위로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더라. 아저씨가 그 놈을 보고, 너 누구냐고 하면서 막 따라서 쫓아 올라가려고 하길래, 따라가시지 말라고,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하자고 아저씨를 말렸지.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고 나서 넌 이제 족된 거야. 넌 갇힌 거야. 알았어? 이러면서 위쪽을 향해 그놈 들으라고 소리를 질렀지. 그리고 건물 안에 있다가 봉변을 당할 수도 있으니 일단 안전을 위해서 건물 밖으로 나왔지. 근처 빌라에서도 사람들이 자다가 깨서는 무슨 일인가 하고 우리 빌라 앞으로 모이고 또 우리 빌라 사람들도 다 나와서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경찰이 도착하고 나서 형사님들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조심스럽게 우리 건물 안으로 올라가더니 곧이어 어이 이 새끼 잡아. 이런 소리가 들리고 건물 안에서 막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리고 잠시 후에 그 검정 마스크를 쓴 놈이 수갑이 채워진 채로 끌려 내려왔어. 경찰 아저씨 말론 이놈이 바지에 시칼 같은 걸 차고 있어서 상당히 위험했다고 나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 우리 어머니도 연락받고 부랴부랴 오셔서 상황 설명 다 들으시고 안 다쳐서 다행이라고 오시더라고. 집에 들어가 보니까 완전 아수라장이었어. 아까 쓰러져서 났던 소리의 원인이 의자랑 장식장이었는데 그놈이 의자로 올라가서 장식장을 훑어보다가 내 소리를 듣고 넘어진 것 같더라고. 어머니 결혼 예물 같은 거랑 반지랑 아버지 노트북 같은 걸다 훔쳐 가려고 했었나봐. 그 도둑놈 가방이 집 안에서 발견됐거든. 특이했던 건 전날 내가 사뒀던 삼각김밥 세 개를 그 놈이 다 먹었더라. 훔치면서 배가 고팠나봐. 아휴. 나중에 알게 된건 잡힌 그 놈이 이미 전과가 있는 상습범이어서 내 혼자 말하는 버릇이 아니었으면. 난 정말 위험했을 거야. 그리고 난그 도둑놈 얼굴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 정말 그런 짓을 할 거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멀끔하게 생겼었거든. 여하튼 난그일 이후로 혼자 자취를 하고 있는데 항상 문을 열기 전 "너 거기 있는 거다 알아." 이런 혼잣말을 문에 던지곤 해. 그 말을 던지고 나서 10초 동안 반응이 없으면 집에 들어가지. 아직도 그날 사건을 생각하면 심장이 쫄깃해진다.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집에 혼자 들어갈 땐 혹시 모르니까 한번더 확인하고 조심해서 들어가길 바랄게.